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 사월 이십구일 수요일 코, 코로나 바이러스 어, 영주시 재난안전대책본부에서 어, 보고를 좀 드리겠습니다. 어, 이 지금 감시 자가격리자는 어, 지금 오십이 명입니다. 해외 입국자가 어, 그간에 계속 이렇게 에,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만 또 이 주가 지나면 이게 격리가 해제되고 해서 현재 해외 입국자로 어, 이렇게 격리되고 있는 분은 어, 오십 명이고 타 지역 접촉자가 두 명으로 해서 오십이 명이 자가격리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 집중관리 대상 음, 이 시설, 어, 체육시설, 유흥시설 등 일곱 개 시설은 뭐 휴업률이 이제 삼분의 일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삼분의 이에 해당되는 이런 시설들은 어, 영업이나 시설을 운영을 재개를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영주적십자병원에는 현재 열일곱 명이 입원 치료를 하고 있고, 어, 아마 조만간 오월 초 중순에는 어, 이 코로나 관련 환자는 어, 다른 지역으로 이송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정상적으로 일반 우리 시민을 대상으로 하는 진료가 어, 오월 중에는 가능해지리라고 봅니다. 마스크 판매는 오늘은 어, 그 삼 매, 삼 매씩 이렇게 파는, 어, 올해 벌, 올, 이번 주 월요일부터 좀 삼 일, 삼 일째가 됩니다. 어, 오늘 수요일 날은 생년이 삼과 팔로 끝나는 분들이 그 대상이 되었고, 육십칠 개소에서 만 오천여 매가 오늘 판매를 지금 계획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불법 체류 외국인 방역 관련해서, 어, 오늘 또 중앙재난대책본부에서, 어, 이 논의가 있었습니다. 어, 이 불법 외국인, 외국인 불법 체류자들이 아마 우리 영주 지역엔 주로 농업에, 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종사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지난번에 저희가, 어, 이 코로나 발생 초기에 걱정이 되어서 각 농장주들을 대상으로 해서, 어, 이 불법 외국인 체류자들에 대한 마스크 배부를 한 적이 있습니다.
어, 근데 사실 이분들은 신변의 불안 때문에 사실, 어, 병원을 찾기도 쉽지 않고, 또 설사 이렇게 코로나의 의심 증세가 있더라도 우리 보건소를 찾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우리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에서 논의된 바로는 그간에 이미 법무부에서, 어, 불법 외국인 체류자라도, 어, 이게 의료 목적으로 의료기관을 찾거나 하는 경우에는, 어, 통보 대상에서 제외되도록 이렇게 조치가 지금 돼 있는 상황입니다. 이 말씀은 병원에서, 어, 사실 그 전에는, 그 이전, 그러니까 이 코로나 발생 이전에는 병원에서 불법 외국, 불법 체류자, 외국인 불법 체류자로, 어, 이렇게, 어, 이게 인지가 되면은, 알게 되면 이 법무당국에 바로 이렇게 신고를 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 지금 이 코로나 상황 하에서 그 통보 의무를 면제를 시켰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 농장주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고용하고 있는 불법 외국인 체류자들에 대해서 이제 안심하고, 어, 몸이 아프거나 하면 병원을 찾을 수가 있고, 특히 코로나 의심 증세가 있으면 걱정 없이 우리 보건소로 연락해서 치료를 받-, 지-, 지-, 진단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 주십사 하는 말씀입니다. 만약에, 어, 이렇게 그 이러한 뭐 코로나 의심 증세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숨기거나 하면 나중에 이 일이 더 커집니다. 그렇게 되면 아마, 어, 정말 이제 농장주도 그렇고 그, 어, 그 외국인도 뭐 처벌을 받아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합니다. 그런 점 잘 이렇게, 어, 양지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어, 오늘이 사월 이십구일이 우리 도와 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긴급 생활비 신청 마지막 날입니다. 아, 지금까지 이제 많은, 어, 시민들이 신청을 해 주셨습니다. 신청은 지금까지 보니까 삼만 삼천이십육 건이 신청이 됐습니다. 아, 그러나 혹시라도 아, 어, 나도 이번에 신청을 해봐야 되겠다. 아직, 에, 이 소득 관련해서 정확하게 판단할 수 없는 분들은 반드시 오늘 안으로 다 신청을 해 주셔야 됩니다. 신청하지 않고 나중에 아, 나는 대상이 되는데 왜, 에, 이 생활, 긴급 생활비를 주지 않느냐, 아, 이렇게, 에, 에, 주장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신청을 받아야만 우리가 그 대상으로 확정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소상공인에 대한 코로나십구 피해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 지금, 어, 이 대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특히 뭐 소상공인으로 등록이 된 업체는 그 피해 여부 또는 뭐, 어, 이 매출액 감소 여부 증빙 없이 업체당 삼십만 원, 아, 참 오십만 원을 이렇게, 어, 지급하기로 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 이외에도 여러 가지, 어, 이 지원 시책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코로나 확진자가 방문한 업체, 예? 이런 업체에 대한 지원도 따로 이렇게, 예, 지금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우리 저 시청 홈페이지에 코로나 관련되는 분야를 잘 살피셔서, 어, 우리가 지급을 할 때 다들, 어, 이제 놓치지 않고 지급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부탁을 드립니다. 어, 당부 말씀입니다. 이제 내일부터 오월 오일 어린이날까지 소위 황금 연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육 일간, 어, 이렇게 연휴가 시작이 됩니다. 따라서 많은 이제 야외 활동이 증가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그간 한 두 달 넘게, 어, 시민 여러분 정말 뭐 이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하시느라고 많이들 힘드셨을 겁니다. 어, 따라서, 어, 이렇게 휴-, 연휴가 되어서, 어, 막 이렇게 여러 곳을 이렇게 좀 방문도 하고 또 나들이도 하고 싶으실 겁니다. 어, 따라서, 어, 그러나 이제 많은 국민이 한꺼번에 이 기간, 단기간에 움직이기 때문에, 어, 여행을 하시더라도 최소한 가족 단위로 자기 차를 이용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여행 중에도 반드시 손 씻기, 또 마스크 착용하기, 또 이 사람 간 거리를 이렇게 띄우기, 막 이런 것들 그간 여러분 정말 잘 해 오셨지 않습니까? 이런 일들은 꼭, 어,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 몸이 조금이라도 불편하거나 아프다면은 스스로, 어, 여행을 삼가해 주시고 집에서 쉬시면서 또는 우리 보건소, 보건소를 찾아주셔서 검진을 받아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아, 이제 오월 오일까지 사회적 거리두기가 끝나면, 아, 지금 이제 정부에서 준비 중입니다만 생활방역으로, 어, 들어갑니다. 이 말씀은 이 코로나십구가 백신이 개발되기 전에는 종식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생활 속에서 코로나십구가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다는 가정하에 일상생활을, 에, 재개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생활방역이 각 업종별로 시설별로 아주 구체적으로 정립이 될 것입니다. 아, 그래서 이러한 일들 수칙이 정해지면 저희가 다시 이제 자세히 알리고 하겠습니다만, 어, 우리 오월 오일이면 다 끝났다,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 그 이외에도 저희 이제 시에서는 사실 코로나 이후 경제적인 문제가 더 큰 걱정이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따라서, 어, 내일 모레 금요일 날은, 어, 우리 시민 각계각층을 대표되시는 분들을 모시고 과연 우리가 이제 이 어려움을 어떻게 빨리 벗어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경제적인 문제와 함께 앞으로는 코로나십구와 같은 이런 유행의 바이러스에 대비하기 위해서 아마 평소에 우리가 갖추어야 될 그런 이제 문화 이런 것들도 같이 논의를 해서 안전한 영주 그리고 경제적으로 빨리 이 경제의 활력을 되찾을 수 있는 영주를 만드는데, 어, 이런 대책반을 구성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어, 이 일도, 어, 저희가 앞으로 계속 홍보 말씀도 드리고 동참에 시민 여러분들 동참을 예, 이렇게 이제 저희가, 어, 바랄 겁니다. 그럴 때 잘 같이 호응해 주셔서 하루빨리 이 영주가 코로나의 이런 이 영향, 아, 나쁜 정말 어려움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들 지금까지처럼 잘 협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